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시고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름다운 새벽에 저희를 깨워주시고 주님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를, 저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저희의 귀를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저희의 마음을 열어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이 귀한 시간, 이 새벽 예배를 통하여 저희 모두가 각자의 삶 속에서 주님을 향한 뜨거운 갈망과 그리고 회복을 우리에게 주시며 복음 전도의 용기를 얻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갈 힘 또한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걱정과 염려, 근심과 두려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으로부터 오는 평안과 위로를 얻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주님의 선한 뜻만 저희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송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뉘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삼 장입니다. 죄송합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죄송합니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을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복종하게 하는 자야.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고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니 함께 읽겠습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고위공직자 임명에 앞서 청문회를 열게 되어 있습니다. 청문회를 여는 이유는 그 자리가 그만큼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중요한 임무를, 중요한 직무를 맡은 사람의 삶과 인격과 그 자질을 철저히 검증하는 것은 우리 교회에서도 아주 중요한 일이 된 것입니다. 교회도 교회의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며 영혼을 돌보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직분자를 세우는 일에 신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의 일꾼의 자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일깨워주는 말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에 선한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직분을 사모하는 마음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여겨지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교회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복음의 빚진 자로서 교회를 세우는 일에 헌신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직분은 자리가 아니라 영혼을 돌보는 사명입니다. 우리는 기쁘게 그 직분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일이기 때문이죠. 세상에서 주목받고 높은 지위에 오르는 그 일보다 교회의 직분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이름을 올리는 것이 더 영광스러운 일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감독의 직분은 거룩한 사명인 만큼 아무나 감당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책망받을 것이 없어야 하고 모든 면에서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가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어야 교회도 바로 이끌 수 있다라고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경험적으로 자기 자신이 성실함과 사랑을 나누는 마음이 씀씀이를 가정에서부터 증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정은 가장 기본적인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가정 안을 대하는 신실한 태도가 교회를 섬길 수 있는 태도가 되어 있는지, 그 준비가 되어 있는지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감독의 자리는 준비 없이 욕심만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삶으로 검증된 사람만을 사용하시며 그렇게 교회를 세워가시고 있습니다. 직분은 먼저 삶에서 열매 맺은 사람에게 맡겨지고 있습니다. 감독의 자리는 신앙에 깊이 뿌리내린 사람만이 이 일을 맡을 수 있는 것입니다. 초신자가 그 자리를 맡으면 자칫 교만에 빠져 마귀의 정죄에 빠질 우려가 있기 때문이라고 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독은 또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칭찬받을 사람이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 안과 밖에서도 모두 인정받는 인격과 그리고 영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감독의 자리는 영적인 공격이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신앙의 연륜과 삶의 열매를 함께 갖추어야 이 직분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사실 무거운 자리인 것입니다. 집사 역시 섬기는 자리에 그 자격이 아주 중요합니다. 정중하고 거짓이 없으며 깨끗한 양심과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여야 합니다. 믿음의 비밀이라 함은 감, 복음의 감격, 예수님을 믿게 되는 복음의 감격을 품고 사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공동체는 집사로 세울 사람을 반드시 검증하고 시험하여 그 삶과 신앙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교회의 직분은 단순한 역할이 아니라 영혼을 섬기는 일이기 때문에 더욱 신중하게 세워야 합니다. 직분을 잘 감당하는 자는 아름다운 지위와 그 믿음 안에서 담대한 믿음의 확신을 얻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직분자를, 하나님께서는 직분자를 외면하시지 않으시고 그 헌신에 대한 복을 더해 주신다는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 헌신 위에 세워지며 그 헌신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보상이 따릅니다. 직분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지만 섬기는 자에게도 유익한 일이 됩니다. 직분은 은혜이며 감당할수록 신앙이 더욱 깊어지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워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직분을 사모하고 그에 합당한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준비된 자를 통해 교회를 세우고 있습니다. 직분은 그 자리를 얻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입니다. 삶으로 검증된 사람, 신앙의 깊이를 가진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세상 가운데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단지 직분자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물론 감독과 집사는 교회의 아주 중요한 리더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제시된 자격 요건들은 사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할 성품과 그리고 덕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작은 예수로 살아가며 우리의 삶 자체가 세상에 대한 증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각자가 한 아내의 남편, 한 남편의 아내로서 가정을 잘 돌보고 절제하며 온유하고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교회는 교회를 더욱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때 교회가 더욱 건강해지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책임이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직분자를 세울 때 먼저 시험해보고 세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는 직분자를 세우는 과정이 신중해야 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인맥이나 친분, 재정적인 능력만 보고 세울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신앙적인 성숙도와 가정에서의 모습과 세상에서의 평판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지혜롭게 분별하여 합당한 일꾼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가정에서의 모범이 교회의 건강과 직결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유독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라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교회에서 훌륭해 보여도 가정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은 진정한 영적인 리더라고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의 가정은 작은 교회이며 영적인 훈련의 영적인 리더십의 훈련장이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부터 그리스도의 사랑과 질서가 충만할 때 그 영향력이 교회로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올 것입니다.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도 칭찬받고 존경받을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사회로부터 많은 도전과 그리고 비판에 직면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우리의 말과 행동, 성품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널리 퍼뜨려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직분자들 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때 우리는 복음을 효과적으로 증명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러한 복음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디모데전서 삼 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교회를 세우는 일꾼들이 얼마나 하나님께 헌신되어야 하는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비난, 비단 감독과 집사에게만 주는 말씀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며 가정의 모범이 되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때 우리 교회가 더욱 든든하게 서갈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과 사역에서 지침이 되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배 중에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의미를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직분자, 직분자는 직분자로서 또한 모든 삶에서 하나님 앞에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시며 가정에서 모범이 보이게 하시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서문교회 모든 교육부서와 교구와 모든 기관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곳곳에서 봉사하는 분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시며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헌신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과 이들의 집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몸과 마음의 병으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신유의 주님 친히 오셔서 이들의 몸과 마음을 고쳐 주시옵소서. 또한 몸이 아파 예배를 함께하지 못하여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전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올해 한 영혼 이상을 예수님께 전도하는 구령의 열정을 가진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주님의 복음의 씨앗이 심겨지게 하시고 특별히 노방전도의 걸음마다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게 하시며 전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민족이 하나 되어 서로를 존중하고 갈등과 분열을 넘어 사랑과 화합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기 선교를 떠난 인도네시아 팀이 오늘 오늘 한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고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단기 선교사들에게 교회에 돌아와 온전한 선한 영향력을 우리 교회에 보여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큰 사역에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 서문교회를 더욱 든든하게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와 같은 기도를 주여 세 번 부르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새벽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직분자 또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하나님 아버지 그 자리에서 정직하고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며 가정에서 모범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은 그 영향력이 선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